지금 유튜브에 허경영 안티 나오는 모든 말, 뭐 방송들이 허경영을 모함한 말, 그 전부 가, 가짜야.
네, 불로유. 자, 이 실험을 시작한 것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칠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 사십일 분이었습니다. 어, 분리가 되면서 진행이 잘 되고 있더라고요. 자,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일월 팔일 일요일 뚜껑을 열었습니다. 이제 미생물이 침투하겠죠. 자, 밀봉 상태에서는 누구 이름을 쓰건 또 누구 사진을 붙이건 밀봉이 잘 되면은 썩지 않는 것입니다. 이거는 이미 파스테르가 백조목 플라스크 실험을 통해서 증명한 사실이에요. 그러나 미생물이 침투하면 얘기가 달라지겠죠. 그래서 지금 개봉을 해보는 겁니다. 자, 개봉한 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화요일, 자, 보다시피 미생물이 침투한 결과 곰팡이가 끼기 시작하지 않습니까? 이것으로 많은 분들이 좀 잠에서 좀 깨어나고 분노하고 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오백 병, 천 병 이렇게 사서 쌓아놓은 분들 있잖아요. 자, 그분들 그 뚜껑을 한번 열어보세요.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. 이것은 지금 독극물이에요. 독극물을 천천히 마시게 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의 몸이 망가지고 영혼이 불구가 되는 거예요. 뭐라고 또 모함하고 있습니까?
자기 이름 쓴 건 안 썼고 내, 내 이름 쓴 거는 썼는데 이렇게 거짓말하고 있죠?
뚜껑을 지금 당장 여십시오. 그리고 그것이 썩는다는 것을 여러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란 말입니다.